안녕하십니까. 마라나타옥션 임장조사팀 신부장입니다. 본물건번호 2024-09558-001 소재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851번지 달빛마을 아파트 208동 1304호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대지면적 35.156제곱미터 10.63평이며 건물면적 50제곱미터 15.125평입니다. 현재 감정가 2억 6,300만원이며 본건 지상 15층 지하 1층의 아파트입니다. 본건 외부 모습입니다. 입구 개방형 강화유리로 되어 있으며 복도형입니다. 이제 외부 주차장 모습입니다. 본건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소재 화수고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학교 등이 소재한 지역입니다. 본건 승강기는 두 대가 운영 중입니다. 본물건지 추후 자세한 임장을 통해 다시 보고드리겠습니다.